모든 일에 시작이 있습니다. 근데 시작은 매우 귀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마치는 것은 시작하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시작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귀합니다. 그러나 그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것은 더욱더 귀합니다. 그래서 전도서 7장 8절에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하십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마치 달리기 선수가 경기장에서 달리는 것과 같은데 그 경주자는 마지막까지 모든 코스를 다 다름질해서 그 경주를 마쳐야 합니다. 2022년에 새로운 시작을 하면서 오늘 하나님께서 빌립보서 3장 12절부터 16절에서 주시는 메시지를 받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중심 구절은 14절입니다. 14절, 푯대를 향하여, 푯대, 목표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사도 바울은 상을 얻기 위해서 달리기 하는 사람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상을 얻기 위하여 달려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영적인 성장을 하기 위하여 노력해야 합니다. 앞서 빌립보서 3장 4절부터 11절에서는 바울이 자신이 어떻게 회심하게 되었나 하는 경험을 나누면서 개인적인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유태인으로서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으며 이스라엘 족속이고 베냐민 지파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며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율법에 거하는 유태인으로 살았던 이유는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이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유태인으로서 율법을 잘 지켜서 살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던 중에 교회를 잔멸하려고 다메섹으로, 다마스커스로 가는 길에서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그의 모든 노력과 성취한 업적들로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가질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율법적인 삶과 업적들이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설 수 없도록 하는 방해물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리스도의 가치를 알게 되었고 오직 그리스도 안에만 구원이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7절 8절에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또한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했습니다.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자기의 모든 것을 잃고 그리스도 안에서 얻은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그리스도의 의, 그리스도의 능력, 그리스도와의 교제, 그리스도와의 영광, 이 다섯 가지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신이 완전하지 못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으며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을지라도 영적인 완전함에는 이르지 않았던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본문 12절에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라. 베드로도 그 사실을 이해하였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18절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자라가라. 자라간다고 하는 것은 아직 완전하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는 자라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성화라고 합니다. 푯대를 향하여 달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습니다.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하늘 아래 갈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것을 약속하셨는데 왜 계속해서 자라가야 하느냐? 우리가 상을 얻기 위하여 달려가고 자라가야 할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 믿는 자들이 자라갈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영적 성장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사실을 확증시켜 줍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할 때 나의 구원을 확실하게 한다는 겁니다. 성장함으로써 변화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 사실을 입증합니다. 영적으로 거듭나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증거가 그리스도 안에서의 변화된 삶입니다. 변화된 삶의 열매를 볼 때 그 나무가 살아있는 것을 압니다. 본문 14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 목표, 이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위에서 부르신 부름에 상을 얻기 위해서 달려간다고 했습니다.
경기에서 이기려고 경쟁하는 모든 사람은 엄격한 훈련을 합니다. 4년마다 한 번씩 열리는 올림픽에 참가하기 위해서 수년간 피와 땀과 눈물을 흘리는 엄격한 훈련을 합니다. 경기에서 실격되지 않으려고 할 수 있는 모든 힘을 위해서 달려나갑니다. 그래서 12절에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우리는 무엇을 쫓아 달려가고 있습니까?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나를 잡고 계신 그것. 다시 말씀드리면 나의 삶의 목표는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원을 향하신 목표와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구속하신 이유가 나의 삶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목표는 곧 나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4절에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기 위하여 구원을 받았습니다. 완전한 그리스도의 영광과 그리스도와의 완전한 교제는 앞으로 올 것입니다. 우리가 믿을 때 위치적으로 신분적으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리스도의 의를 받은 새로운 피조물이 위치적 신분적으로는 이미 얻었지만, 그러나 이 세상에서는 완전한 상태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올 완전한 영광을 목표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심으로 추구하여 달려갈 우리의 목표입니다. 12절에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달려간다 그랬어요. 사도 바울이 이 빌립보서를 쓸 때는 이미 늙었어요. 나이가 상당히 많이 들었습니다. 회심한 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나고 회심한 지 30년이 넘었어요. 사도 바울이 회심하고 30년이 지난 후에도 여전히 나는 아직 얻지 못하였고 아직 이루지 못하였다고 합니다. 나는 아직 영적으로 완전하지 못하다. 도덕적으로 완전하지 못하며 그리스도를 완전히 닮지 못하였다. 하나님의 완전한 수준에 도달하지 못하였다. 나는 여전히 그 목표를 추구하는 과정 중에 있다고 합니다. 모든 믿는 자 우리들의 삶도 마찬가지로 항상 성장의 과정 중에 있습니다. 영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아까 우리가 말씀드린 대로 편안하게 훈련도 안 하고 해서는 안 됩니다. 전심전력해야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1절 2절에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바라보자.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고 목표인 예수님을 바라보고 전심전력으로 우리 앞에 있는 경주를 합니다. 우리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29절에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리 아시고 미리 정하셔서 구원하신 이유는 우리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바울을 다메섹으로 가는 길바닥에다가 내동댕이 치시고 구원하신 이유가 그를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이 목표에 나 자신의 전 삶을 헌신해야 하는가? 물론입니다. 이 목표에 내 자신의 전 삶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가? 물론입니다. 우리가 상을 얻으려고 달려갈 때 전심전력하여 전 삶을 헌신해야 할 뿐 아니라 목표에 집중해야 됩니다. 달리기 경주하는 자는 앞에 있는 것에 눈을 고정시켜야만 합니다. 달리면서 발을 쳐다보면 넘어집니다. 달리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가 휘둘러 보다가는 넘어집니다. 뒤처집니다. 우리는 앞에 있는 목표에 똑바로 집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13절에, 본문 13절에 바울은 나는 오직 한 일, one thing, 한 일을 한다고 합니다. 바울이 집중한 일은 무엇인가? 14절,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 하늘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것이 바울의 삶에 있는 오직 한 가지 일이었습니다. 모든 구원받은 사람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 그것이 목표입니다. 우리가 이 한 가지에 집중하여 하나님의 진리를 목표로 나아갈 때 하지 말아야 될 것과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지 말아야 될 것, negative thing. 그리고 오늘은 그 한국어를 못 알아듣는 분이 없으므로 하지 말아야 될 것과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13절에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잊어버려라. 예.
뒤에 있는 것, 지나간 것에 연연하여 돌아보지 말라. 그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라. 그래서 목표를 향하여 달려갈 때 하나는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앞에 있는 것을 향하여 나갑니다. 먼저는 과거를 잊어버리고 제거해야 됩니다. 돌아보지 말아야 됩니다. 뒤에 지나간 것은 내가 달리기, 현재 내 달리기 경주에서 달려가는 것과는 무관합니다. 아무 상관이 없어요. 내 주위에 돌아가는 일들이나 내 주위의 사람들은 내가 달리는 경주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오직 힘을 다해서 내가 달려갈 길을 달리는 것뿐입니다. 뒤돌아보지 말고 지나간 과거와 단절해야 됩니다. 뒤에 있는 것들, 어떤 것들을 잊어버리라는 겁니까? 모든 것입니다. 모든 것은 뭡니까? 좋은 일도 나쁜 일도 다 잊어버리라는 겁니다. 나쁜 일들은 뭐예요? 죄 지은 것, 2021년에 죄 지은 일, 그 이전에 죄 지은 것들, 부정을 저지른 일, 실패한 일뿐만 아니라 좋은 일들, 내가 성취한 일들, 덕행, 잘한 것, 완성한 것, 영적인 훌륭한 사역 이미 다 지나갔습니다. 좋은 일, 나쁜 일, 이 모든 과거는 다 지나갔습니다. 잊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나간 것은 미래와 아무 상관이 없기 때문이며 현재 하고 있는 일과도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는 지나간 과거의 승리로 오늘을 살 수가 없습니다. 과거의 죄와 허물과 죄책감의 무거운 짐 때문에 약해질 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은 뒤로 지나갔고 다시 뒤로 돌아서 달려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과거에 사로잡혀서 내 과거의 삶은 너무나 형편이 없었고 끔찍했는데 이런 나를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까? 과거의 죄책감이다. 우리의 모든 죄는 이미 그리스도의 피로 용서받는 것을 믿고 잊어버려야 됩니다. 과거의 것을 잊어야 명확한 비전이 주어집니다. 흔히 교회에서 교인들이 하시는 이야기가 이전에는 이러이러했는데, 재작년에는 어땠는데, 5년 전에는 어땠는데, 10년 전에는 어땠는데, 우리가 해왔던 것은 이게 아닌데, Good old days, 옛날에 좋은 시절에 우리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했는데 무슨 상관입니까? 아무 상관없어요.
참 좋았는데 과거에 잡혀 있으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마비가 됩니다. 마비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서 7장 10절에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었짐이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이 지혜가 아니니라. 옛날이 오늘보다 낫다고 하는 것은 바보스러운 어리석은 얘기란 말입니다. 달리기 선수가, 육상 선수가 달릴 준비를 하면서 앉아가지고 주위에 있는 선수들한테 나는 말이지 지난번 대회 때 또는 지지난번 대회 때 우승했거든. 그때는 굉장히 내가 빨리 달렸어. 자랑한다면 주위의 선수들이 뭐라 그랬어요? Who cares? 그래서 어쩌라고? 아무 상관없어요. 현재는 과거와 다른 경기입니다. 우리는 과거에 흥미를 두지 말아야 합니다. 문제는 오늘입니다. 또 어떤 선수가 경기 준비하면서 나는 과거에 죄를 많이 지었어. 그리고 오늘 시합 날인데 어제 삼겹살을 엄청나게 먹고 잤단 말이지. 나는 이 경기에서 달릴 수 없을 것 같아. 거기다가 제비를 뽑았는데 하필이면 가장 불리한 레인에 내가 배정되었단 말이야. 난 이길 수가 없어. 모든 변명을 닥치고 경주해야 합니다. 아무도 당신이 과거에 무엇을 했던 관심이 없습니다. 아무도 내가 과거에 무슨 잘못을 했는지 관심이 없어요. 뭘 잘했는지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고 앞으로 무엇을 하는 거에 관심이 있으십니다. 교회 많은 사람들이 모든 종류의 과거의 쓴뿌리, 과거에 저 교인이 나한테 어떻게 했는데, 과거에 내가 어떻게 했는데, 과거의 쓴뿌리, 과거의 원망들을 가지고 자신들을 마비시키고 있습니다. Paralyze, 마비되는 거 아시죠? 예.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지 말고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 과거의 실망과 과거의 시험들이 우리를 짓누르게 해서는 안 됩니다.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목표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목표가 뭐라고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 목표입니다. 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목회자로서 제 목표가 교인 숫자를 늘려야 되겠다. 헌금을 많이 끌어올려야 되겠다. 이것이 목표가 될 수가 없어요.
우리 교회당 건물이 없는 관계로 교회 건물을 짓는 것이 목표다. 그것이 목표가 될 수가 없습니다. 교인 숫자를 불리기 위해서 사람들의 입맛에 맞는 프로그램들을 개발하는 것도 저의 목표가 아닙니다. 내가 집중하는 한 가지 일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되는 것이며 또 모든 성도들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 한 가지 목표입니다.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는 일을 하는 것이 모든 교회의 목회자와 영적 지도자들이 해야 할 한 가지 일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4장 19절에 바울이 말합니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이것이 성도의 집중적인 기도 제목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목표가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는 것이며 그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지만 그리스도의 완전함에는 이룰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한 우리는 완전할 수 없어요. 그리스도의 완전한 영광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언젠가 나는 완전히 그리스도와 같이 될 것입니다. 영광의 상이란 무엇이냐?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완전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된 완전한 모습을 볼 때에는, 내가 볼 때는 내가 그리스도와 같게 될 때입니다. 요한일서 3장 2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베들레헴에 초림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신자들은 그리스도의 영광된 완전한 모습으로 부활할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동기이자 목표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부터 18절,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이것보다 더 큰 위로는 없습니다. 그때 우리는 영광을 얻게 될 것이며 영원한 보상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될 것입니다.
은혜로운 하나님께서 형편없고 가치 없는 우리에게 그 상을 주시기를 기뻐하신다면 우리는 얼마나 더 헌신해서 경주를 해야 되겠습니까? 바울이 그의 마지막 편지 디모데 후서를 쓸 때 바울은 자신의 이 땅에서의 삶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고백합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의의 면류관은 무엇입니까? 완전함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그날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실 완전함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본문 15절입니다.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무슨 말씀이냐? 교회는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얻으려고 달려가는데 흥미가 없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흥미가 없는 사람들이 많아요. 바울은 만약 너희가 참 그리스도인인 척하면서 그러한 상태에 머물러 있기를 원하고 참 신자는 자신의 삶이 끝날 때까지 계속하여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하며 그 일에 집중하여 전심전력으로 달려가야 한다는 나의 말을 듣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나타내신다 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설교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쏟아붓고 도전하고 권면하고 경고하고 하지만 듣지 않고 냉담할 때 설교자가 할 수 있는 것은 주님, 저는 할 수 없으니 하나님께서 나타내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나타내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러한 사람에게 보통 시련과 고통과 징벌을 통한 훈계를 통하여 나타내십니다. 우리가 상을 위하여 달려갈 때 일관성이 있어야 돼요. Consistency. 일관성이 있어야 됩니다. 달리다가 이따금씩 생각나면 달리다가 멈췄다가 쉬었다가 또 달리다가 해서는 안 됩니다.
유혹과 고난이 조금만 닥쳐와도 주저앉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선데이 크리스천이 있지 않습니까? 주일만 크리스천. 그나마 그들은 주일 예배는 옵니다. 그런데 절기 크리스천이 있는 거 아십니까? 성탄절 크리스천, 부활절 크리스천, 감사절 크리스천. 예. 뭔가 특별해야 될 것 같고 평소에 나오지 않던 예배에 한 번씩 참석해 줘야 하나님께 잘 보일 것 같은 사람들입니다. 신자들은 행군을 할 때 일정한 보폭으로 어디까지 왔든지 상관없이 그대로 계속하여 전진하여 영적인 진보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16절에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계속하여 전진하여 나아가게 하는 힘은 어디서 옵니까? 이 일관성 있게 계속해서 영적인 진보를 나타내는 힘은 어디서 옵니까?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새로 태어난 갓난 아이들처럼 말씀에 순전한 젖을 갈망하고 말씀을 계속하여 섭취함으로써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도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3장 10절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함으로 믿음이 온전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뒤에 있는 2021년은 과거의 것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가는 비결은 꾸준하고 일관되게 하나님의 말씀의 시간을 보내고 계속하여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 때 이제 2022년에 계획을 했습니다. 2022년에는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영적인 성장을 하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부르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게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구원받은 신자로서 이 하늘나라를 목표로 하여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는 것을 목표로 하여 이미 경기장에 들어간 선수들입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경기장에서 달리기 하는 선수와 같은 그러한 마음을 주시고 훈련에 훈련을 거듭하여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영적으로 성장하여 늘 소망과 기쁨과 평강이 넘치는 저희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